왕대박수산. <laughs> 어, 수조도 아주 뭐 많네요. 수조 관리도 잘해놨네요. 요런 야외 같은 데도 있고. 특선 모둠은 어디 있었어? 특선 모듬 칠만 원짜리 하나 시켰습니다. 돈도 없는데.
육만 구천 원.
아, 그러니까 칠만 원.
난 왜 십,
처음 나온 스키다시 그냥 평범하네요.
그래도 좀 나오는 거지. 오빠 말로는. 응. 우리는 몰랐나 봐.
자, 서비스도 나오네요. 칠만 원짜리인데 이거 좀 허접하네요. 이게 정말 좋은 거는 이 집은 쟁반회, 쟁반회 이거 칠, 구만 원짜리 이거 먹어야 됩니다. 이 집은. 내가 한번 찍어줄 수도 없고, 아, 짜증나네. 비 소리 들리시나요? 비 옵니다. 에이에스엠알 Drop the Raining. 또 매운탕은 따로 오천 원짜리 홍게 매운탕.
음.
천 원짜리 치고는 엄청나게 많이 줬네요. 네, good입니다. 매운탕은.